쉽고 빨리 배우고 한글이 너무 좋아요.
일본 문부과학성은 예상치 못한 현상에 크게 당황하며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글이 전 세대를 아우르며 일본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돌아온 일본인의 대답은 놀라움을 넘어 충격을 안겨줍니다.
앞으로 계속 한글만 사용할래요.
전 세계 언론이 이 현상에 주목하고 있는 지금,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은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토 미유키입니다. 도쿄 미나토구 정치 명문가의 외동딸이죠. 어머니는 일본 교육부 장관, 아버지는 자민당 실세예요. 어릴 때부터 한국은 우리보다 한참 뒤처진 나라라고 배웠습니다. 국제정보올림피아드 예선 당일, 저는 오만했어요. 한국 학생들을 보며 속으로 냉소했습니다. 저개발국에서 온 애들이 일본의 첨단 교육을 받은 저를 이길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되죠. 일본 전국 모의평가 일 위인 제가 당연히 압승할 거라고 확신했어요. 한국은 기술력도 떨어지고 교육 시스템도 뒤처져 있잖아요. 문제를 풀며 여유로웠습니다. C 알고리즘은 제 특기였거든요. 한국 학생 김서진이 옆에서 이상한 글자로 뭔가 끄적거리는 게 보였지만 우습게 여겼어요. 미개한 문자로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결과 발표 순간 제 오만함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일 위 김서진, 이 위 사토 미유키. 믿을 수 없었어요. 온몸이 떨렸습니다. 열등한 나라 애한테 졌다고요? 이럴 리 없다며 현실을 부정했죠. 집에 돌아가니 부모님이 분노에 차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미유키, 내가 조선 애한테 졌다고. 우리 가문 망신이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독기로 가득했습니다. 아버지는 더 격렬했어요. 후진국 놈들한테 지다니. 정말 수치스럽다. 그때 심사평가가 발표됐어요. 심사위원의 말이 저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서진 학생이 한글로 사고 흐름을 정리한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한글이요? 그 원시적인 문자가요? 도대체 그런 글자로 어떻게 저를 이겼을까요? 궁금증이 폭발했지만 동시에 두려웠어요. 우리 가문이 가장 경멸하는 게 바로 한국이었거든요. 그날 밤 잠들지 못했습니다. 정말 그 미개한 글자 때문일까요? 패배 후 며칠간 잠을 못 잤어요.
한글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조잡한 낙서 같은 문자로 어떻게 저를 이겼을까요? 억지로라도 알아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도서관에서 몰래 한글 자료를 찾았습니다. 처음엔 조롱하며 봤어요. 동그라미에 막대기 몇 개 붙인 게 문자라고요? 원시인들이 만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유네스코 자료를 보는 순간 어안이 벙벙해졌어요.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고 평가받고 있었거든요. 말도 안 돼. 저런 미개한 글자가. 속으로 비웃었지만 계속 읽게 됐어요. 언어학자들이 한글의 표음성과 체계성을 극찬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인도네시아 찌아찌아족이 그 보잘것없는 문자를 공식 문자로 채택했다는 기사도 봤어요. 머리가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배운 것과 정반대였거든요. 한국은 열등하고 문화도 조잡하다고 들었는데 이 자료들은 뭐죠? 역겨웠지만 자음과 모음을 익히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적정보 파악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이한 일이 일어났어요. 알고리즘 문제를 그 원시적인 글자로 정리해보니 사고가 명확해지는 거예요. 우연이야. 그런 하등한 문자가 도움될 리 없어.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코드 오류가 줄어들고 있었어요. 복잡한 논리도 그 단순한 글자로 적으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날 밤 조부가 말씀하셨어요. 미유키야, 요즘 수상하구나. 뭔가 숨기는 게 있지? 가슴이 철렁했어요. 조부는 전쟁 때 조선놈들을 고문했던 분이거든요. 그 더러운 글자에 관심 갖는다는 걸 들키면 큰일 날 거예요. 아니에요, 할아버지. 그냥 공부가 힘들어서요. 거짓말을 했지만 조부의 시선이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제가 그 야만적인 글자를 더 배우고 싶어 한다는 거였. 몰래 한글을 배운 지 한 달이 지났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수학 문제를 한글로 정리하니 풀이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거든요. 정보 알고리즘도 마찬가지였어요. 이건 우연이야. 그 야만적인 글자가 도움될 리 없어. 계속 부정했지만 현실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친구 하루카가 제 노트를 우연히 봤어요. 미유키, 이 이상한 글자가 뭐야? 수학 공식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건 처음 봐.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말했어요. 한글이야. 한국 문자지. 하루카가 기겁했어요. 미쳤어? 그 미개한 글자를 왜 써? 그런데 제가 한글로 정리한 문제들을 보여주니 하루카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복잡한 미적분도 한글로 적으니 논리가 명확해졌거든요.
이거 정말 신기하네. 나도 배워볼까? 리코도 합류했어요. 처음엔 모두 그 조잡한 글자를 경멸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써보니 충격이었어요. 사고가 가시화되고 오류가 줄어들었거든요. 말도 안 돼. 그런 원시적인 문자가 이렇게 효과적일 리 없어. 우리는 계속 자기를 부정했어요. 하지만 성적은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한글 스터디를 시작한 친구들의 수학과 정보 점수가 급상승했거든요. 반 학생들이 소문을 듣고 몰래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모두 한국을 혐오했지만 효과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 하등한 민족의 글자로 공부하고 있는 거야? 자괴감이 들었어요. 평생 배운 신념이 흔들렸습니다. 한국은 열등하다고 했는데 그들의 문자가 이렇게 뛰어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제 한글 없이는 공부가 안 된다는 거였어요. 제가 누구인지 모르겠었습니다. 한글 스터디가 학년 전체로 퍼졌을 때 재앙이 시작됐어요. 담임 선생님이 제 책상 앞에 서 계셨습니다. 사토, 내가 한국 문자를 퍼뜨리고 있다는 게 사실이냐? 목소리가 얼음장 같았어요. 온 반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선생님, 그건 일본 학생이 일본어로 사고해야 하는 건 당연하다. 외국 문자로 공부하는 건 정체성 침해야. 그날 오후 어머니가 학교로 오셨어요. 교육부 장관인 어머니의 분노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미유키, 내가 정말 그 더러운 글자를 썼단 말이냐? 일본 아이들이 조선 글자 쓰는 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 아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어머니의 말이 칼처럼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한글로 공부하니까 성적이. 성적이 문제가 아니야. 자존심이 문제지. 그날 밤 아버지가 서재로 부르셨어요. 정치인 아버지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미유키, 내가 한글을 쓰는 순간 우리 가문은 끝난다. 언론에 알려지면 내 정치 생명도 끝이야. 제 온몸이 떨렸어요. 가족 모두가 저를 배신자 취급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분명 한글은 효과가 있었는데 왜 모두가 반대할까요? 제가 평생 믿어온 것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학교에서는 한글 사용 금지령이 내려졌어요. 적발되면 퇴학이라고 했습니다. 친구들도 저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미유키 때문에 우리가 문제아가 됐잖아. 외톨이가 됐어요. 그런데 더 혼란스러운 건 제가 틀렸는지 모르겠다는 거였습니다. 한글은 분명 도움이 됐는데 모든 사람이 저를 비난하고 있었거든요. 잠들기 전 거울을 봤어요. 과연 제가 옳은 걸까요? 틀린 걸까? 퇴학 위기에 몰린 어느 날 조부가 제 방으로 오셨어요.
평소와 달리 표정이 무거웠습니다. 미유키야, 할아버지가 너에게 말해야 할 게 있다. 조부가 앉으시며 깊은 한숨을 쉬셨어요. 전쟁 때 조선인 통역병 한 명을 밀고했다. 그 사람은 우리를 도왔는데도 말이야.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조부가 처음으로 후회하는 표정을 짓고 계셨거든요. 조선은 미개하다고 생각했어. 우리가 가르쳐야 한다고 믿었지. 그런데 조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가 한글에 대해 설명하는 걸 들었다. 그 문자가 그렇게 과학적이라니. 제가 몰래 한글을 연구한 자료들을 보여드렸어요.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만든 이야기, 음성학적 원리, 세계 언어학자들의 찬사까지요. 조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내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모르겠구나. 그들을 무시했는데 이런 위대한 문자를 만들었다니. 그날 밤 조부가 한글을 따라 써보셨어요. 서툴지만 진지한 모습이었습니다. 글자에는 죄가 없다. 좋은 건 좋은 거야. 조부의 변화가 저에게도 큰 깨달음을 줬어요. 평생 한국을 경멸했던 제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느낀 건 단순히 문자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배려와 지혜가 담긴 철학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 그 따뜻함이 글자 하나하나에 스며 있었어요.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모르겠어요. 조부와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가 평생 무시했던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유산이었다니요. 그런데 이제 더 큰 문제가 남았어요. 과연 이 진실을 세상에 말할 수 있을까요? 학교에서 최후 통첩이 왔어요. 한글 사용을 계속하면 퇴학이라고 했습니다. 온 가족이 저를 압박했죠. 미유키, 그만해. 우리 가문이 망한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었어요. 진실을 알았거든요. 한글의 위대함을, 한국 문화의 깊이를 깨달았습니다. 그때 하루카가 용기를 냈어요. 선생님, 미유키는 잘못하지 않았어요. 한글로 공부하니까 우리 성적이 올랐거든요. 하루카가 언론에 제보했습니다. 한글로 공부한 일본 학생들 기사가 터졌어요. 전국이 들썩였죠. 기자들이 몰려왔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글은 정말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문자입니다. 세종대왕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방송이 나간 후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찬성하는 사람들과 반대하는 사람들로 나뉘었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전국 각지에서 한글을 배우고 싶다는 학생들이 나타났거든요. 온라인에서는 한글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말 대단한 나라네요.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이런 문자를 만드셨다니 존경합니다.
댓글들을 보며 가슴이 벅찼어요. 저처럼 깨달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던 거죠. 교육청에서도 압박을 받았나 봐요. 제 퇴학을 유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심지어 국제정보올림피아드 제출전도 허가해줬어요. 미유키, 내가 옳았구나. 조부가 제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됐다. 정말 놀라운 민족이야. 이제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과연 한글의 힘으로 다시 김서진과 맞설 수 있을까요? 일 년 후 국제정보올림피아드 결승 무대에 다시 섰어요. 김서진과 재회하는 순간 심장이 뛰었습니다. 이번엔 달랐어요. 저도 한글의 힘을 알고 있었거든요. 경기가 시작되자 저는 당당하게 한글로 주석을 달기 시작했어요. 복잡한 알고리즘도 한글로 정리하니 논리가 명확해졌습니다. 속도와 정확도 모두 압도적이었죠. 주변 참가자들이 제 화면을 힐끔힐끔 봤어요. 한글로 가득한 코드를 보며 신기해했습니다. 김서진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미유키, 정말 한글을 배웠구나. 대단해. 네, 한글의 위대함을 깨달았어요. 세종대왕님께 정말 감사드려요. 결과 발표 시간이 왔어요. 손에 땀이 났습니다. 일 위, 사토 미유키. 이 위, 김서진. 믿을 수 없었어요. 제가 이겼다고요? 한글의 힘으로요? 시상식에서 마이크를 잡았어요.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글로 공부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에요. 세종대왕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긴 철학입니다. 회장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이 제 말에 집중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위대한 나라입니다. 이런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문자를 만들어낸 지혜에 깊이 존경합니다. 김서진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곧 전체 회장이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날 밤 전 세계 언론이 보도했어요. 한글로 공부한 일본 소녀의 역전승 기사가 톱뉴스였죠. 부모님도 달라졌어요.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미유키, 내가 옳았구나. 좋은 것에는 정말 국경이 없나 보다. 이제 더 큰 변화가 시작될 것 같았어요. 우승 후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일본 교육청에서 쉰 개 교에 한글 기반 사고력 프로그램을 시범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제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국제교육포럼에서 발표 기회가 왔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저는 과거 한국을 무시했습니다. 정말 부끄럽고 죄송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계속했어요. 하지만 한글을 통해 깨달았어요.
한국의 지혜와 철학이 얼마나 깊은지를요. 세종대왕의 백성 사랑 정신은 전 세계가 배워야 할 가치입니다. 청중들이 박수를 쳤어요. 한국 교육부 장관님도 와 계셨는데 따뜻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좋은 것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한국이 세계에 선물한 한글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교육을 만들 수 있어요. 발표 후 하루카가 달려왔어요. 미유키, 우리 학교에서 한일 교육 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한대. 내가 만든 기적이야. 집에 돌아가니 조부가 손편지를 건네주셨어요. 한글로 쓰여진 편지였습니다. 미유키야, 한글이 나를 바꿨다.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게 됐어. 고맙다. 조부의 삐뚤삐뚤한 한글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팔십 세가 넘으신 분이 변화할 수 있다니요. 몇 년 후, 저는 한일 교육협력재단에서 일하고 있어요. 한글과 일본어의 장점을 결합한 새로운 학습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김서진과도 친한 친구가 됐어요. 함께 동아시아 교육 혁신을 위해 노력하고 있죠. 미유키, 내가 용기를 내줘서 고마워. 덕분에 많은 게 바뀌었어. 이제 저는 확신해요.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배울 때 세상은 더 아름다워진다고요. 한글이 저에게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이에요. 유키의 이야기는 편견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열린 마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여줍니다. 한글 하나가 한 소녀의 인생을 바꾸고 나아가 두 나라 사이의 벽을 허물었죠. 우리도 일상에서 만나는 편견들을 돌아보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